예수님과 다른 종교를 창시한 분들 간에는 큰 차이가 있지요. 다른 종교를 창시한 분들은 다 죽어서 무덤에 묻혔는데 예수님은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예수님은 단순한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여주셨어요. 그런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을 보면은 반박하고 싶기도 하고 설득하고도 싶기도 하고 할 텐데, 그러나 우리의 목적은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과 논쟁을 벌여서 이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가능하면 이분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에게 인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논쟁을 벌여서는 안 됩니다. 우선은 이분들을 인정해 줘야 합니다. 예를 들면은 회교도들은 손님 접대를 엄청 잘합니다. 이것이 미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칭찬해 줄 수도 있고, 또 유교를 믿는 사람들은 부모님에 대한 효도라든지 형제간의 우애, 이것을 강조하기 때문에 또 한국의 아름다운 문화 풍습을 만들어냈으니까 이런 걸 인정해 줄 수도 있고, 또 불교 스님 이런 분들은 무언가 인간의 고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것을 포기하고 수행을 한다 하는 이런 진지한 자세에 대해서 우리가 존경심을 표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 인정만 하고 끝내면 안 되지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제공하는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나 목적은 그 자리에서 이분들을 설득시키는 것보다도 예수님에 대한 정보, 특별히 부활에 관한 정보 이런 것을 제공해서 언젠가는 성령님께서 그 사람 마음에 역사하실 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로 제시하는 것입니다.
정보를 제공할 때는 논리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자신의 경험을 얘기를 해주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논리적으로 접근하면은 논쟁이 되지만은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경험한 예수님을 이야기할 때는 이렇게 논쟁거리가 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갖고 있는 종교의 취약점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우리 예수님의 기독교가 그 취약점을 해결하고 있다 하는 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회교도들의 하나님은 굉장히 무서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며 살 수 있는 그런 따뜻함을 우리가 간증해 줄 수 있고, 또 불교 신자들은 인생을 윤회라고 생각을 하고 해탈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 해탈한 사람도 없고 해탈할 것이라는 기대도 못 갖고 단순히 인생이 반복될 뿐이라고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고행이나 수행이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된 기쁨을 간증해 줄 수 있습니다. 또 유교도들에게도 마찬가지죠. 이분들은 막연한 무속신앙, 죽어서 어딘가는 가지 않나 이런 식의 생각들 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고 죽은 후에 우리가 천국에 갈지 안 갈지를 분명히 알 수 있다. 예수를 영접하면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다 하는 그것을 간증을 통해서 설명해 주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